친구들 반갑습니다. 임바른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바른이의 새 친구 쓰레쉬가 출시됐습니다. 와일드리프트 쓰레쉬는 그냥 인간폼으로 나왔어요. 누가 봐도 중국을 의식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굉장히 못생겨도 너무 못생겼어요. 원래 쓰레쉬가 그리울 정도인데 아쉽습니다. 이렇게 출시된 게. 저는 한번 PC 버전과 동일하게 템트리랑 스펠 구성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새 친구가 생겨서 너무나도 만족스러워요. 이거 달려나? 오, 이거 안 닿니? 아우, 아쉽네. 브라우니는 어디 갔니? 영혼 먹어주고요. 자, 이 스킬은 어떻게 쓰냐면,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앞으로 쓰면은 밀쳐내고 이렇게 써야 당겨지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자, 이렇게 간단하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굳이 Q를 먼저 쓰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Q를 먼저 써야 될 때도 있죠. 왜 손해본 것 같냐? 까비. 아이고, 쏘리. 자, 여기다 해놓고, 아, 센스가 있었다면 저 솔방울 먼저 치자. 솔방울 해야 된다. 꿀열매를 없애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쉣! 어, 쉣! 어, 쉣! <laughs> 뭐 괜찮습니다. 이거 스킬 설명하려다가 이렇게 돼버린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랜턴을 이제 활용을 잘 해야겠죠, 여러분. 쓰레쉬의 스킬 자체가 과연 서포터의 정석이라고 할 정도로 모든 게 서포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서포터 픽률 계속 1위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W3마 PC 버전과 동일하게 가도록 할게요. 이거 빨리 밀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미안. 아, 미안. 아, 랜턴 뭐 타는지 모르겠다고? 한번 어떻게 타는지 해볼까? 됐다. 아, 미니언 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드. 무지성! 아씨. 아, 너무 에바였나? 좋았다. 아포! 때리지나. 너무 아픈데? 나 용이 지금 20초니까 쏠려면은 빨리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허잇! 아씨, 아깝다. 너무 아깝다. 일로와. <laughs> 탈 줄 모르는데? 개웃기네.
야야야야. 아, 스킬이 없다 지금. 허이얏! 그렇지. 그리고 이건 허이얏 짜차차 허야. 아씨, 아, 랜턴 깔았는데. 어쨌든 이득 봤죠? 좋았다. 내가 할게. 저는 이번에 지금 영광 마법부여를 갔는데, 제 생각에는 영광 마법부여도 괜찮을 것 같고, 일반적으로 가는, 야. 야. 빨리 가. 빨리 따, 아씨. 쉣! 잘 봐. 아씨, 안 걸렸네? <laughs> 아씨. 오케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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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얘. 아, 쉣! 잉! 잉! 그렇지! 아, 잘못 찍었다. 스킬 잘못 찍었다. 아, 야, 미안, 미안, 미안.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때려, 계속. 아, 야. 잉, 나 무서워. 잉, 무섭디. 에이, 뒤져. <laughs> 뭐하누? 아, 너무 맛있어. 야! 그렇지. 아, 근데 저 앞에서 쓰면 자동으로 이게 당겨지게 스킬이 써지네요, 이 스킬이. 이거 그냥 눌러도 되겠네. 오케이. 좋았다. 자, 이제 이속을 활용해서 빨리 로밍 가. 깜짝이야. 야, 어떡하냐, 너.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잘했어요. <laughs> 그리고 나는 가준다. 아이씨. 어? 이걸 이렇게 하면? <laughs> 잠시 이러면은. <laughs> 아, 실수했는데 와줬어요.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아이, 개웃기네, 이거. 아, 재밌네요. 오랜만에 PC 버전에서도 잘 안 했는데. 야, 비켜. 아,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다, 나. 무리하지 말자. 야, 야, 야. 잉! 아씨.
허잇. 잘가. 아, mana가 없는데? 더 싸워? 오, 야야야. 오케이. <laughs> 왜 이렇게 재밌냐? 일단 제가 첫 템을 망자를 뽑았는데, 망자 일단 쓰레쉬가 또 쿨감이 또 좀 높으면 좀 좋기 때문에 망자를 안 가도 되고 가도 뭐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 이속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속신이랑 망자를 다 가버렸어요 그냥. <laughs> 야, 브라움. 아, 야, 브라움 왜 이렇게 안 맞냐 궁. 좋았고. 잉! 잉! 잘가. 아, 쉣. 오케이. 와! 오케이. 헤헤헤헤 개꿀! 야, 너무 맛있어. 야, 이거 미쳤는데, 쓰레쉬? 좋은데? 아, 나 또 스킬도 잘못 찍었다. 아, 원래 Q 찍었어야 되는데, PC 버전에서는 가장 승률, 아니, 가장 많이 픽되는 스킬이 WQ 2순으로 마스터를 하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2선만 했던 거 기억하는데, 아무튼 그래요. 가. 헤헤헤. 맛있어. 아무도 안 탔냐? 어. 잉. <laughs> 아, Q cool이 너무 길다, 이거. 아, 쉣. <laughs> 아, 다 죽일, 아, 아깝네. 아, 이거 Q 지금 안 찍어가지고 스킬 쿨 타임이 너무 부족하죠, 지금? 아, 역시 이속이 빨라야 돼. 이속이 빨라야 로밍도 이제 쓰레쉬의 강점이 로밍을 특화시킬 수 있고. 아, 씨. 잘 버티는데? 꽤? 꽤 잘 버텼는데, 방금? 오케이. 영혼 스택 엄청 못 쌓았다, 근데. 아, 까비. <laughs> 조심, 조심. 아, 나 영혼을 너무 못 먹었어. 오, 쉣. 오케이, 천천히 부시자. 아우, 씨, 너무 아파. 까비. 으아! 아, 하나만 당겨보자! 이렇게. 아, 자꾸 저쪽으로 피하네. 오케이.
<laughs> 나 죽이게? 안 되지. 잘가. 점화까지 쓰셨네. 그럴 수 있어. 자, 저는 바론을 먹을 때 여기서 앞에서 나대주시면 돼요. 이거는 빼주고, 아, 나 이거 없는데 근데. 자, 잡았죠 이건? 어? 어? 실합니까 이거? 야, bottom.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더 즐길 수 있어. 간다, 쓰레쉬. <laughs> 걸렸어 여기서. <laughs> 어, 잠깐만. 아, 진짜 오가 걸린 거네. <laughs> 오지마! 오케이. 막았고? 안 막은 게 아니네. 야야야야, 아씨. 큰일 났는데? 야, 큰일 났는데? 자, 빨리 용 먹으러 가야 됩니다. 지금. 늦으면 안 돼요. 오케이. 쫓아냈고. 여기 있니? 아, 저기 없네. 오케이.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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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지 않아. 적중률 낮아. 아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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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차! 야, 누구 땡겼는데? 저 누구냐? 자, 바이 땡겼다, 내가. 이렇게. 잡어. 오케이! 좋았어요. 조져! 너무 좋다, 쓰레쉬. 역시 쓰레쉬는 쓰레쉬다, 여러분. 쓰레쉬는 너프를 당하건 뭐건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스킬 구성이 사기여서 1티어 확정! 오케이. 이 쓰레쉬 이거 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정말 좋습니다. 역시나 모바일이든 PC든 할 거 없이 그냥 스킬 구성이 워낙 좋아서 그냥 즐겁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리지널 스킨은 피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